안녕하세요. 엄마의 보물창고입니다. 지금까지 한 팔 개월 동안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신 구독자님들 정말로 감사합니다. 구독자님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만 명이 넘는 구독자님이 생겼어요. 아, 정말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구독자님들이 없으면 저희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정말로 정말 뜨거운 성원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아, 만 명 되고 저희가 작게 이벤트를 하려고 그러는데, 아, 주제가 있어요. 어떻게 저희 채널을 보시게 됐는지 하고 엄마의 보물창고를 보시고 느낀 소감을 적어주시면 열 분 한해서 저희가 선정해 갖고 작은 선물을 드릴 거예요. 스카프나 좀 나름 예쁜 요즘 티셔츠나 해서 저희 선정해서 드릴 텐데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저희가 실버 버튼 갈 때까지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